저 넓고 푸른 바다 한가운데 나란히 같은 꿈을 쫓는 두 소년. 세계 최고 항해사를 꿈꾸는 쌍둥이 형제다. 일 분 사이로 태어났기에 세상 그 누구보다 각별한 사이가 아닐 수 없는 형 민현과 동생 동현. 그런데 갑자기
왜 안 들어가지냐? 미치겠네.
쌍둥이 형제에게 문제가 생겼다. 아침 여섯 시. 매일 이 시간이면 어김없이 차가운 바닷바람을 가르며 달려오는 소년들이 있다. 씨름 선수도 역도 선수도 아닌 우리나라 최초의 해양 마이스터 고등학교 학생들이다. 넓은 바다를 품 안에 안고 있는 국립부산해사고등학교. 기관과와 항해과 두 개 과가 전부인 이곳에서 단연 시선을 끄는 이들이 있으니
지금 팀 선정해. 누가 선장하고 누가 조타수 할 것인지.
형이 선장이다, 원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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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면 힘들어.
형이다.
어차피 야단밖에 더 맞겠나?
그래.
기, 그렇지. 기껏해야 우리 지도, 지도 방침에 따른 빨리 결정해. 삼촌에.
민현 선장님 가시죠.
Starboard ten
Starboard ten.
밑집.
빗집.
그래서 센터를 맞출 수 있도록.
아무래도 서로 의지가 되고 또 이제 심리적으로도 또 안정감이 있고 그래서 또 학교를 같이 다니는 것이 또 좋긴 합니다. 또 타지에 있다 보니까 또 의, 의지를 하- 많이 할 수 있어서 저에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모의 선박을 조종해 인천항을 빠져나가는 실습 시간. 이 년을 꼬박 반복해온 탓인지 선장 역할의 형 민현도, 배의 키를 조종하는 조타수 동생 동현도 그 품새가 제법 자연스럽다.
이런 종류의 수업을 안 하고 가면 배에서 어떤 구조가 있는지 모르니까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거를 미리 이 학년 때 이런 수업을 받으면 나가는 일단 실습 갈 때 좀 더 장비와 친숙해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 같아요.
한편 선박 운영 교과 과정 중 하나로 응급처치 능력평가가 있는 날.
사각매듭 정확히 잘 잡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머리 부위 손상 시 필요한 삼각건을 이용한 삼각매듭이 오늘 동현의 발목을 잡는다.
웬일이냐, 동현아?
예?
너무 잘했다.
예?
근데 매듭이 아니죠? 지금 다른 건 다 정상적인데 매듭이 어디 있어?
어.
매듭을 안 짓고 땡겨서 풀어, 풀리는 상황이면 곤란하지. 동현이 실패.
많이 아쉽죠. 어제 열심히 할 걸 그랬는데 이거 운용을 그래도 다른 거 아직 남아있으니까 그걸 열심히 하지.
보자. 음, 동현이 절대로 일어났고 말씀대로 못했다, 그죠?
네, 주선, 주선티비?
그날 저녁,
조금 더
빈 교실에 모여든 학생들.
되잖아.
매주 화요일, 목요일, 일주일에 두 번 댄스 동아리 연습이 있는 날이다. 선장을 꿈꾸는 형 민현과 해양경찰을 꿈꾸는 동생 동현. 꿈, 외모도 모자라 춤 동작까지 서로 꼭 닮아 어딜 가나 호흡이 척척, 시선 집중이다.
일단 춤추면 좀 해방감이 느껴진다 해야 되나? 학교에서 받은 스트레스나 뭐 일상생활에서 얻는 스트레스를 춤을 춤으로 인해서 좀 많이 풀 수 있는 것 같아요. 천천히 해주세요. 자, 벌렸다가 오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라고. 계속 반복에 반복. 연습만 연습만 하다 보면 되는 거라고. 선배도 이거 처음에 잘 안 됐어. 선배 처음에 이러다가 있거든 말이야.
후배들에게 주로 동작을 가르쳐주는 동현, 물 만난 고기가 따로 없다.
먹어보? 불만보다는 이제 시샘이 나는데 그래도 제 몸이 어쩔 수... 동생보다는 아직 또 뻣뻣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이제 동생은 자기가 하고 싶은 동작을 스스로 만들어내니까 그래서 불만은 없어요. 근데 시샘은 있어요.
그런데 모두 잠든 늦은 밤, 또다시 공부에 몰입하는 형제. 일류 항해사가 되기 위한 첫 번째 관문, 사급 해기사 시험 대비를 위해서다.
처음에 학교에 발을 내딛었을 때 이제 이 시험을 준비를 해야 할 정도로 저희 인생에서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만약에 꿈꾸는 선장이다 되기 위해서는 가장 초적이에요. 그런 만큼 제일 중요한 시험이에요. 선배들 물어봤는데 이거보다는 이거를 외워. 그냥 기본 수직면하고 평균 수면이 뭐다. 근데 그거를 쫙 펴놓은 게 평면도법인데 이거는 지구 표면에 접하는 평면이라면은 말 그대로 밖에 그대로 있는 평면에 그냥 무조건 지구 중심에서라고 말이 나오면은 대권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형, 너무, 너무 이상한 거 하지 마.
알겠지?
그럼 나 그 이 문제 틀릴 수도 있어. 요점만. 자, 형.
이거 흑구
형만한 아우 없다고 사실 꼼꼼하고 차분한 민현과 달리 활동적이고 장난기가 많은 동현은 평소 여러모로 형에게 의지를 많이 한다.
이렇게 그거 가로띠 하나 하고.
전반적으로도 일단 형이 좀 성적이 약간 높은 편이라서 물어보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또 일 분 일찍 세상의 빛을 먼저 본 민현은 항해사의 꿈도 조금 먼저 꾸었다. 손꼽히는 우등생 민현이 주저없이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선택하자 자연스레 형을 따라 같은 꿈을 꾸게 된 동현. 결국 나란히 해사고에 입학했다.
솔직히 저한테는 가장 보물 일 호가 부모님보다도 솔직히 형인 것 같아요. 부모님은 일단 지금과, 지금처럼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 형은 항상 저랑 같이 붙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 가장 큰 보물은 형이죠. 절대로 무언가도 바꿀 수 없는 것 같아요. 막 억만금 이런 것도 지구를 주더라도 저는 형이 못 바꿀 것 같아요.
다음 날 부산 해양병원 신체검사가 한창이다. 선상생활에 있어 신체적인 건강은 필수 덕목. 오늘 신체검사에 따라 선원수첩 발급 여부가 좌우되기 때문에 사뭇 진지한 형제다.
뭐 제가 뭐 먹고 싶은 것도 동생한테 많이 주다 보니까 영양소도 많이 먹는 게 살은 안 쪄요. 살은 키만 커요. 그냥. 특이하네, 특이해.
그런데 이때
아, 건드리지 마라. 신호를 준다고 말하든가. 건드리지 마라 좀.
형 민현의 표정이 심상치 않다. 바로 이것, 피검사 때문이다.
어우 진짜. 두 번 한대, 두 번 한대, 두 번. 두 번 한대. 어.
질색하는 형 민현과 달리 잔뜩 여유를 부리는 동생 동현.
예, 예, 한, 두 번 안 되게 한 번에 끝내주세요, 그냥. 어, 남자, 남자니까. 예. 김동 가자! 감사합니다.
형 민현이 드디어 한 고비를 넘겼다.
동생 생각하다 보니까 뭐 넘어가는 것 같아, 그냥. 아우, 두 번 할 것 같이 난. 두 번 했으면은 그냥 뭐 저는 그냥, 그냥 정신이 붕괴됐을 거야.
그런데 정작 동현의 표정이 굳어졌으니
아, 아니요.
그야말로 오늘 제대로 되로 주고 말로 받는 동현이다.
가장 이게 어 이제 좀 괜찮아진다. 상큼한 아이디어예요.
주말 오후 사 급 해기사 국가자격 시험이 있는 날. 항해사, 기관사 등 전문 해기사를 꿈꾸는 이들이라면 누구나 꼭 한 번은 거쳐야 할 중요한 시험이다.
아침에는 막상 긴장이 좀 많이 되고 했는데 지금 이제 오니까 그래도 이제 한번 해봐야겠다는 마음으로 긴장이 좀 줄어든 것 같아요.
전체 합격은 평균이 일단 총점 육십 점 이상에 법규가 육십 점 이상 되고 총점 삼백 점 정도 돼야 됩니다.
항해, 선박 운용, 해사 법규, 해사 영어, 상선 전문 등 총 다섯 개 과목 중 단 한 과목이라도 사십 점 이하인 과목이 있으면 바로 탈락이다. 두 시간 후 다시 술렁이는 복도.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동현이 혼자뿐이다. 좀처럼 시험을 끝내지 못하는 형 민현. 예상 밖의 상황에 먼저 나온 동현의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문다.
어 일단 일단 뭔가 없다. 행이 없다. 어 나왔다.
눈빛만 봐도 통하는 쌍둥이 형제다.
문제 어떤 거?
좀 어렵. 난 꽈락 꽈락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운영 운영.
심각하게 상선전문이 심각해.
떨어지면 다시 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중요한 게 아니지.
좋게 자게 말하는 거지 뭐. 어차피 좀 끝났다 얘가.
아유, 끝난 거 좋은데 지금 솔직히 걱정돼 나는.
끝났으면 된 기다.
어?
끝났으면 된 기야. 문제를 풀다 보니까 긴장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모르고 <laughs> 사인펜을 잘못 그어가지고 바꾸다 보니까 걱정도 되고 또 조급함도 있고 하다 보니까 좀 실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원래 시험 칠 때 긴장을 많이 해요?
긴장은 잘 안 하는 편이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제 인생의 특별한 날이니까 아무래도 손이 덜덜 떨리면서 긴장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과연 일주일 후 합격자 명단에 형제는 모두 이름을 올릴 수 있을까?
그날 오후 해양연수원 실습선 한우리호에서 연수 중인 삼 학년 학교 선배들을 찾아간 쌍둥이 형제.
여기는 좋은 점이 안에 세면대가 있어서 그냥 일어나서 바로 여기서 씻고 세수나 뭐 이빨 닦는 정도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냥 일어나서 바로 하면 되고. 음, 학교랑 비슷하지, 기숙사는. 네. 안에 생긴 건 똑같이 이불도 이렇게 개고.
내친 김에 한번 누워보는 동현.
딱 되네. 근데 보통 이렇게 딱 맞지도 않는데 제가 키가 좀 많이 크네요. 키 몇이니?
음, 일단 걱정했던 거랑은 다르게 좀 방이 좀 넓고 좀 사용할 때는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좀 높이가 <laughs>
거기 올라가면 돼.
그런데 그 순간 난데없는 비상훈련 돌입에 덩달아 배에서 탈출하는 퇴선 모의 실습까지 참가하게 된 이 학년 민현과 동현.
자, 뒤로 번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몇 마리야?
일곱 마리입니다.
일곱 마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라이프 자켓 착용.
착용.
생소한 경험들이지만 한편 어찌 보면 일 년 먼저 도전의 기회가 생긴 것 같아 설레기도 한다.
아니, 열로 열로 열로.
이거는 뭐가 좀 잘못됐지? 응? 풀어. 풀어. 다시 펴가지고. 우리 수영을 잘하는 사람도 박태환이도 이런 상황이 바, 바다에서 배에서 뭐 사원한 대항에서 물에 떨어지면은 헤엄쳐가 살아나갈 수가 없어. 그래서 물에 뜰 수 있는 라이프 자켓을 반드시 입어야 돼.
그런가 하면 방수복은 부력뿐 아니라 저체온증으로 인한 사망을 막고 생존 시간을 늘릴 수 있어 획기적인 옷. 형 민현이가 방수복 입어보는 것에 나섰다.
칭찬 세례에 왠지 뿌듯한 하루다.
입어서 안 되기도 하고 또 이제 입을 일도 없기를 바라야겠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만약의 상황을 대비해서 훈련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방수복 입는 훈련에 이어 이번엔 화재나 기타 비상 상황 등 선박을 포기해야 할 때 구명정에 탑승하는 훈련이다.
한양의 최악의 경우에는 어, 이런 어, 탈출을 본선에서 탈출해가지고 사람들의 인명만이라도 구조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러한 것을 매달 연습을 해가지고.
선생님 혹시 여기서 그러면 식생활이나 그런 거 할 수 있나요?
구난 식량, 그 다음에 배 멀미약, 발령부 신호탄. 본선, 본선 위치를 알릴 수 있는.
좀 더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와서 막상 보니까 어, 뭔가 생각이 또 바뀐 것 같아요. 아, 좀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한 걸 확신을 심어주는, 안전하다고 확신을 심어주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며칠 후 드디어 사 급 해기사 시험 발표가 있는 날이다.
지금 나왔나 아이가? 그냥 시험 어떻게 될 것 같아? 아, 원래 시험, 시험 결과는 노력에 나오기다.
내가 통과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다.
아침에는. 음.
더 있네.
그런데 문제가 생겼다.
왜 안 들어가지냐? 미치겠네. 해양 연수원이지.
응. 영국, 어, 연수 맞다. 연수 맞다.
음.
연수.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그 사람들이. 지금 이제 다시 시에
아, 맞다.
뭔가 문제가 있는
시험날 고전했던 민현은 더 불길한 예감이 들 수밖에 없는데.
전화해봐. 전화 해줄게. 공오일 육이사.
감사합니다. 시험운영팀입니다.
예, 부산해사고등학교 이 학년 김민현이라고 합니다.
예.
예, 근데 지금 시험, 오늘 다섯 시에 시험 합격자 발표가 나오는데 지금 홈페이지가 안 들어가지네요.
아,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예.
예, 주민번호 좀 부르시겠어요?
예, 구오공육이공.
구오공육이공. 아, 네, 사 급 항해사 보셨죠?
예.
아, 네, 필기시험 칠십 점 사 점으로 합격하셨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혹시 다른 한 명도 알아볼 수 있을까요?
아, 예, 주민번호 아세요?
예, 제 동생이라서. 예, 예.
김동현 씨요. 아, 이분도 합격하셨네요.
예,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오, 오, Jesus. 허, 대박. 나이스.
이걸 붙었어.
나란히 시험에 합격해 두 배로 기쁜 쌍둥이 형제.
아니, 나는 합격했다는 게 아직 믿겨지지가 않아, 지금.
아, 대박이다.
아, 야, 전화 드려, 전화 드려.
대구에 계신 부모님께 소식을 전하는 것도 잊지 않는다.
누니.
어.
회계사 시험 합격했어요, 둘 다.
아, 축하해야 돼.
와, 진짜 미치겠다.
왜?
아니, 난 답안지 밀렸을 줄 알았거든요.
밀어서 줄 줄 알았다고?
네, 밀렸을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내가 좀 늦게 나왔어요, 시험을. 아우, 나 진짜 기분 너무 좋아. 이제 이제 실습 나가려면 얼마 남지 않았겠네요.
그래, 빨리 괜찮아, 괜찮은 대로 정해졌으면 좋겠네, 엄마도.
음, 알겠어요, 어머니. 예, 엄마.
어, 뭐야.
네, 결국은 붙었어요.
결국엔 붙었다가 아니고 당연히 붙었어요, 이제. 엄마의 팔각이 오빠를 봤을 것 같아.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때 전에도 사진. 이번에 집에 가면 한번 먹죠.
어, 집에 오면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게.
알았어요, 엄마. 네, 엄마.
응, 어, 사랑해, 아들.
엄마, 저도 사랑해요.
어, 끊어.
네.
음.
목 타, 그냥 지금은.
와, 나 약간 진짜 대박, 대박.
그 시간이 나한테 헛되지 않았구나, 결과가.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너무 기쁘고 또 아직까지 이게 여운이 많이 남아요. 아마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요.
이 년 동안의 노력이 합격이란 달콤한 결실로 돌아온 밤이다. 부산항 제칠 부두. 쌍둥이 형제가 특별한 외출에 나섰다.
나
김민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마릴라 선장 최태성입니다.
예, 김동현입니다.
아,
사급 해기사 시험도 합격했겠다. 삼 학년이 되기 전 꼭 한번 배 타는 실습을 경험해보고 싶어서다.
미칩!
이십 피트짜리 컨테이너를 한 번에 육백오십 개나 실을 수 있는 팔천삼백 톤 컨테이너선.
이안이라는 걸 알지? 예. 어, 배를 갖다가 배 붙은 상태, 붙은, 붙은 상태에서 출항하기 위해서 배를 이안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나?
삼 일 동안 부산항에서 울산항을 거쳐 홍콩으로 나가는 배로 쌍둥이 형제는 울산까지 승선을 허락받았다.
진짜 큰 배를 타고 바다 위를 달려보는 것도, 연봉 약 일억 오천만 원으로 고연봉 일 위 직업에 빛나는 바다의 파일럿 도선사도 처음 만나보는 민현과 동현.
그 도선 사는데 고졸이나 대졸이나 이런 건 차이가 있는지.
아, 학력 차이는 없어. 어, 대졸이든 뭐 고졸이든 학력에 무관하게 이거는 선장 경험만 있으면은 충분한 요건을 갖췄다고 인정이 되니까 도선사를 할 수 있어. 예. 어, 지금도 우리 부산항에 해사고등학교 출신이 도선사하는 분이 한 분 계셔. 부지런하고 자기 꿈만 확실하게 가지고 이루겠다는 확고한 의지만 있으면은 뭐든지 할 수 있어. 그러니까 구태여 이 뭐 학력에 제한을 받을 필요가 없어. 일찍 가지면 일찍 가질수록 다른 사람보다 빨리 이룩하지 않겠어?
예, 맞습니다.
어, 어. 예.
제가 갈 수 있는 꿈에 대해서 좀 더 갈 수 있다는 그런 확신도 서고 열심히 노력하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배의 항해와 배 안의 모든 사물을 책임지고 선원들을 통솔하는 선장을 꿈꾸는 형 민현과 해양경찰을 밑바탕으로 최종 해양경찰청장까지 꿈꾸는 동생 동현. 모두 힘든 직업이란 걸 잘 알고 있지만 푸른 바다를 마음껏 볼 수 있다는 특권에는 가슴이 뛴다.
해사고 오기 전에 바다 봤던 거는 단지 그냥 재미와 볼거리로 봤는데 이렇게 직접 고등학교 와서 해사고 와서 이렇게 선박에 타서 바다를 보니까 이제 제가 가야 될 길이니까 뭔가 정복하고 싶다는 그런 소망도 있고.
와서 직접 겪어보니까 이제 아, 내가 가서 뭘 해야겠구나, 아니, 어떤 마음가짐으로 가야겠구나, 이게 이제 기초가 잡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가서 내가 이제 뭘 하고 어떻게 하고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꿈을 위해 한 발짝 다가가자. 화이팅! 화이팅!
어느덧 꿈마저 꼭 닮아가는 쌍둥이 형제. 서로에게 둘도 없는 응원군이 되기에 그 어떤 난관이 닥쳐와도 그들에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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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